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 보내주신 자료 보면서 Verb Technology, 곧 톤 Strategy Company로 이름 바꾼다고 하죠. 이 회사에 대해 좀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네, 최근에 이 회사가 어마어마한 투자를 유치하면서 전략 방향을 확 틀었다고 해서 뭐 시장이 아주 뜨거운데요. 구체적으로 이게 어떤 일이고 또 뭘 의미하는지 같이 좀 알아보죠. 자료 보니까 2025년 8월 4일이었죠. 회사가 약 5억 5,800만 달러. 와, 우리 돈으로도 상당한 금액인데 이 정도 규모의 프라이빗 투자를 유치했다고 발표했어요. 진짜 엄청난 금액인데요.
네, 맞습니다. 이게 주당 9.51달러에 약 5,870만 주를 발행하는 그 PIPE 방식이라고 하죠. Private Investment in Public Equity. 근데 이제 흥미로운 점은 Kingsway Capital이 투자를 주도하고 Blockchain.com Ventures, 뭐 Vy Capital, Ribbit Capital 이런 데 포함해서 한 110개 넘는 기관이랑 암호화폐 전문 투자자들이 대거 참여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통적인 투자자뿐만 아니라 그 디지털 자산 쪽 큰 손들도 움직였다. 뭐 이런 신호로 볼 수 있겠죠.
그 결과가 정말 극적이었어요. 발표하고 하루 만에 주가가 뭐 2배 이상 뛰고 평소에 한 5,700주 이 정도 거래되던 게 하루 거래량이 2,800만 주 이상으로 와, 거의 500배나 폭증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다가 아니죠. 회사가 아예 이름까지 바꾼다면서요. 톤 Strategy Company로요.
네, 그렇습니다. Verb Technology에서 TON Strategy Company로 사명을 바꾼다는 건데요. 이건 그 텔레그램이 주도하는 블록체인 프로젝트 The Open Network, 줄여서 TON이라고 하죠. 이 TON 생태계에 집중하겠다는 아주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여기서 근데 가장 주목해야 할 부분은 회사가 조달한 자금의 상당 부분을요, TON의 native 암호화폐인 톤코인, TON이라고 하죠. 이걸 사들이고 staking하는 데 사용하고 그리고 이 톤코인을 회사의 주요 treasury 자산, 그러니까 준비 자산으로 보유하겠다. 이런 전략이에요.
공개 상장된 회사가 특정 암호화폐를 주요 준비 자산으로 삼는다. 이거 정말 파격적인데요. 제가 알기론 거의 처음 있는 사례 아닌가요?
맞습니다. 이게 아마 업계 최초의 공시상장사 기반 토큰 treasury 전략 사례가 될 거예요. 이 결정으로 회사는 톤코인 전체 유통량의 5% 이상을 보유하는 상당히 주요한 플레이어가 될 전망이고요. 그러니까 단순히 투자 유치를 넘어서 회사의 어떤 근본적인 체질이나 방향성 자체가 바뀌는 거죠. 경영진에도 변화가 좀 있는데요. 뭐 킹스웨이 캐피털의 CEO 마누엘 스토츠라던가 Blockchain.com Ventures 대표 피터 스미스 같은 이런 블록체인 전문가들이 합류해요.
투자자들 신뢰도 중요할 텐데요. 아무래도 변동성이 클 수 있으니까요.
네, 그래서 그 점을 의식했는지 이번에 발행된 주식의 약 36% 정도가 6개월에서 12개월 동안 lockup, 그러니까 매도 제한이 걸립니다. 이건 이제 주요 투자자들이나 경영진이 단기 차익 실현보다는 회사의 장기적인 성장에 같이 가겠다, 이런 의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시그널이죠. 뭐 시장 신뢰도를 높이고 주가 안정화에도 좀 기여할 수 있을 거고요. 그 SaaS나 온라인 마케팅 소프트웨어 사업이 있지 않습니까? 이건 그대로 유지하면서 톤코인을 중심으로 한 새로운 재무 및 운영 모델을 같이 가져가는 뭐랄까 two-track 전략으로 가는 거죠.
아하, two-track?
네. 그러니까 톤코인을 treasury 자산으로 활용하면서 staking 같은 걸로 추가 수익도 만들고 또 텔레그램이랑 협력해서 톤 생태계 안에서 새로운 사업 기회도 찾고 이런 방식이에요. 확보된 자금은 톤코인 매입 외에도 뭐 M&A나 연구개발, 마케팅 이런 여러 방면에 쓰일 예정이고요.
정리를 좀 해보면 Verb Technology가 대규모 자본을 유치하면서 TON Strategy Company로 변신하고 공개 상장사로서는 최초로 특정 암호화폐, 그러니까 톤코인을 핵심 자산으로 삼는 아주 대담한 전략적 전환을 하는 거군요. 기존 사업이랑 블록체인 기반의 새로운 모델을 결합하는 거고요.
네, 맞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전통적인 주식시장하고 디지털 자산 시장을 연결하는 좀 중요한 시도가 될 수도 있고요. 또 상대적으로 작은 기술 기업이 이런 암호화폐 트렌드를 어떻게 활용해서 도약할 수 있는지 그런 걸 보여주는 선례가 될 수도 있겠죠. 물론 뭐 단기적으로는 주가 변동성이 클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회사의 가치가 톤 생태계의 성공 여부와 아주 밀접하게 연동될 가능성이 큽니다.
와, 정말 흥미로운 변화네요. 오늘 저희가 살펴본 내용이 여러분께서 이 상황을 이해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앞으로 이렇게 특정 암호화폐 생태계와 운명을 같이 묶는 이런 상장 기업들이 더 많이 등장하게 될까요? 그리고 만약 그렇다면 우리 투자자들은 어떤 점을 가장 유의 깊게 살펴봐야 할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